안녕하십니까? 아비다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강의는요, 살롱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살롱 트렌드. 자, 여러분들 살롱 트렌드를 살롱마다 잘 활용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왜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 뵙게 되었냐 하면요, 우리가 트렌드라 그러면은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의 전체적인 유행, 트렌드 이런 의미를 우리는 떠올리게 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 트렌드라는 주제를 생각하게 된 부분은 뭐냐면은 좀 더 친숙하게 우리가 트렌드를 좀 가까이서 활용하고 받아들이면 어떨까 그런 생각에서 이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패션 분야나 일반 디자인 분야에서는 트렌드라 그러면은 정말 중요하게 다루죠. 올해의 트렌드, 그 다음에 또 계절별로 스프링, 서머, 그 다음에 폴, 윈터 이렇게 해서 트렌드를 생각하고, 또 헤어 분야도 마찬가지잖아요. 대표적으로 영국이나 프랑스나 이탈리아 같은 경우, 밀란이나 이런 데서, 미국에서 뉴욕 이런 데 주로 패션쇼를 주로 하면서 헤어 같은 경우도 전 세계적으로 훌륭한 그런 브랜드에 있는 디자이너들이 작업해서 패션쇼와 같이 해서 헤어 트렌드도 발표하고 그렇게 하죠. 대부분의 트렌드라 그러면은 패션을 기본으로 하죠. 트렌드, 원래의 경향, 추세 이런 것들을 발표를 합니다. 우리도 이제 헤어 살롱 국내 같은 경우는 정말 훌륭한 그런 살롱 또는 디자이너 분들이 많습니다. 1년에 한 번씩 또는 계절별로 이렇게 브랜드마다 유행할 만한 어떤 작품들을 발표하고 이런 기회도 많았죠. 이 시간을 통해서 헤어 디자인이라는 분야는 절대적으로 트렌드를 무시할 수 없다. 매체나 이런 쪽에서 트렌드를 예전처럼 그렇게 많이 다루진 않지만은 우리는 그것을 절대적으로 포기한다든지 생각을 안 한다든지 또는 너무 멀게 느껴진다든지 이런 부분은 좋지 않다는 거죠. 감각적으로 우리는 늘 새로운 것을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또 살롱마다 새로운 트렌드를 늘 살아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 살롱마다 트렌드를 어떻게 활용할 거냐 이런 부분을 가지고 제 나름대로 고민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트렌드의 의미를 한번 우리가 짚어보면 사전적 의미로 보자면은 유행, 어떤 경향, 추세, 동향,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유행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원래는 어떤 슈트가 유행한다 그러면 그게 이제 하나의 추세가 되죠. 트렌드가 됩니다. New trend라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우리가 받아들이고 유행처럼 각 나라마다 또 보급이 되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트렌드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살롱에서도 나만의 살롱에서 나만의 그런 어떤 경향의 헤어스타일들을 우리는 추구해야 된다는 거죠. 물론 파리나 이런 쪽에서 런던이나 뉴욕에서 새로운 어떤 헤어스타일들을 개발해서 보급하고 특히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보급을 하고 하지만 그대로 우리가 사실 받아들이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 예를 들면 패션쇼에 가면은 이제 무대에서 보여주는 세계적인 모델들이 이제 워킹하면서 캐트워크하면서 스테이지에서 보여주는 옷들을 그걸 사실은 그대로 우리가 만들어서 판매하는 건 아니잖아요. 거기서 보여주는 것은 추세를, 경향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보여주는 거. 그래서 그것을 색상이 되든 거기 사용하는 액세서리가 되든 옷의 어떤 모양새가 되든 그 쇼에서 트렌드 컨셉으로 히스토리가 되든 이런 것들을 전통적인 뭐 traditional한 그런 문양을 집어넣든 이런 것들을 이제 각 나라별로 전 세계의 흐름이니까 그걸 가지고 자기만의 패턴에 또 다른 옷들을 만들게 되는 거거든요. 유행을 보급을 한다기보다가 아이디어를 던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거를 각 나라마다, 각 또 시장마다, 각 지역마다 자기만의 어떤 고객을 위한 하나의 또 경향의 옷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헤어 디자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이제 과거에 정말 세계적인 디자이너들이 발표하는 그런 헤어스타일들을 많이 컬러든 펌 커트든 많이 이제 작업도 하고 직접 이제 함께 하기도 하고 했지만은 처음에 저도 모를 때는 그랬어요. 이게 세계적인 추세니까 이걸 그대로 살롱에 가서 고객한테 해야 되는 disconnection이나 이런 것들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하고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아니더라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유행하는 어떤 좋은 작품이든 아이디어든 스타일이든 컨셉이든 지금 현재 나의 살롱에 나의 고객에게 그 고객에게 suitability라 그러잖아요. 어울림이 생겨야 되거든요. 그 고객이 이 스타일을 이런 컨셉을 시도했는데 고객이 소화를 못하고 받아들임이 없고 또는 불편해하고 또 아무리 디자이너 입장이나 주변에서 헤어스타일들이 멋지다고 해도 이분이 불편하게 느끼면 안 되거든요. 제가 디자인의 어떤 개념에 대해서 일전에 영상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디자인이라는 것은 실용성과 경제성이라는 이런 것들이 상업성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무리 좋아도 소비자가 불편을 느낀다 그러면은 그것은 좋은 디자인이 될 수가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옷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세계적인 명품 옷이라도 내가 그 옷이 안 맞으면, 내하고 안 맞으면, 내가 그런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건 좋은 뭐 세계적인 명품이라도 나한테는 그 명품이 안 되는 거죠. 필요성이, 실용성이 떨어진다는 거.